Unrailed. 와, 이거 <laughs> 다 영어인데? 음... 꼭 다 봐야 되나? 지에이치, 어, 캐릭터 변경이 가능하네. 쿠키. 오, 공룡도 있다. 펭귄도 있고. 와, 핑구 같아 이거. 나 온라인 가, 가기 전에 한번 해봐야지. 어, 좋아. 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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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간다고? 간다고? 어어, 간다고? 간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라라라라라. 오! 큰일 났네. 일로 가는 거 절로 보내면 되겠지? 음, 잘라, 잘라. 아, 비켜봐. 슥, 슥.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냥 도움이 안 되는 거 그냥 비켜. 지 나무 잘라. 빨리 와서 나무 잘라. 빨리 빨리. 으아, 안 들어, 안 들어. 야, 나 또 죽어. 잠깐만. 비켜, 비켜. 저 철채구래, 철채구래. 아, 잘한다, 잘한다. 일꾼 잘한다. 아, 일 잘하노. 그렇지. 아, 다 했다. 와, 뭐야? 이거 뭐지? 그냥 아이템을 들어서 잘 가져가면 됩니다. 대작 이거 가져가고, 짜자잔. 어? 짜자잔. 이거 가져가서, 오케이. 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자, 어떻게 가지?
일단은 뭐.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나무 잘라? 그렇지. 헛, 헛, 헛. 나무 잘라, 나무. 나무 잘라. 오! 뭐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나 가서 다시 또 만들어 올게. 기다려봐. 가서. 걱정 마, 걱정 마. 들고 나무 잘라야 돼. 나무 잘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됐다. 아, 없어. 잠깐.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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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필요한 원자재를 실어줍니다. 아, 근처에 있는 자동으로 채굴? 오케이, 이거 한번 달아보자. 호호! 가자, 가자. 계속 채굴 해준다고? 오케이. 필요한 걸 채굴해준다고. 어디로 가야 되지? 와, 건너야 되네. 오케이. 이거 우리가 지나가야 될 길도 필요하니까. 어. 어. 이것도 지나갈 길이 좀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또 만들어봐. 어! 야! 안 돼! 오! 아! <laughs> 아, 다리 짓는 데만 생각해가지고. 어, 너무 아깝다. 아, 뭐야. 별로 못 갔네. 아하, 몇 미터 간 거야? 아쉽네. 아, 이런. 어, 온라인 이렇게. 어, 야, 이렇게. 어허. 아, 이렇게 그냥 중간에 그냥 들어가서 하는 건가 보네.
어디로 가지? 음... 이거를 으악! 왜? 오호. 어디로 가야 되지? 도망가! 오? 오. 야, 먹었다. 열심히 캐기만 하면 되네. 오.
오! 와, 물 뿌리면 저렇게 또, 아, 되는구나. 몰랐네, 또. 와우. 오! 어! 끝나버렸다. <laughs> 아, 끝나버렸어. <laughs> 와. 나, 나의 실수로 인해 끝나버렸네. 레전드다.